Mocri TV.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크리TV 각기남입니다. 저는 지금 투싼 가솔린 모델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일단 이번 투싼에는 차량 내부에 있는 탑승객들이 마시게 되는 공기의 질을 많이 배려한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multi air mode, 이 무풍 에어컨을 해서 diffuse, 수많은 구멍들로 에어 벤트로 나갈 공기들을 좀 분산시켜서 탑승객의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게 되는 바람의 양을 줄여주는 multi air mode가 들어가 있고, 이 실내 공기를 사 단계로 측정을 해서 그에 맞는 공기 정화 시스템을 가동시켜주는 공기청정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프터블로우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애프터블로우 기능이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바람을 눈으로 볼 수가 없으니 눈으로 확인하시라고 이렇게 장치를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목적지까지 에어컨을 풀로 틀어놓고 한번 달려간 다음에 시동을 끄고 애프터블로우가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바람이 겁나 들어와. 어, 너무 추워. 잠바 입고 올걸. 아, 아, 진짜 여러분, 이게 결로 현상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에어컨 풀로 틀어놓고, 예, 풀로 틀어놓고 지금 가고 있는데 너무 추워서 목 드시네. 너무 추워서 옷을 이거 막 하고 지금 이 친구는 지금 이 상태예요. <laughs> 이거 잠바 입은 거 봐. 아, 여러분, 그래도 애프터블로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기 위해서 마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옷이 너무 차가워졌어. <laughs> 너 먼저 가. 난 틀렸어. 그만 누르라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애프터블로우를 시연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짧지 않은 시간을 제일 낮은 온도로 가장 풍량을 세게 해서 틀어놓고 왔습니다. 이제 살짝 내려볼게요. 분명히 결로 현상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동을 끌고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프터블로우는 작동을 할 것인지. 오, 이 마크가 뜨면 작동을 한다는 의미거든요. 이제 저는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 계기 날개가 날릴지.
자, 여러분, 저와 로이스 군이 추위에 떨면서 애프터블로우 기능을 시연을 해봤습니다. 그 보람은 있었고요. 애프터블로우 기능이 시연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애프터블로우 기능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 최초로 적용된 기능인데, 이 시동이 꺼지고 난 뒤에 증발기에 응축되어 있는 응축수를 자연적으로 배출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친 뒤에 대략 십 분간 애프터블로우 기능이 작동이 되게 됩니다. 애프터블로우 기능이 작동이 될 때는 이 차량의 배터리의 전력을 사용해서 작동이 되게 되고, 이때 그 실내의 습도 조절을 위해서 이 외기 모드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외부 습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작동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자, 이래서 여름철에 정말 너무너무 더워서 어쩔 수 없이 에어컨을 계속 틀고 있다가 깜빡하고 그냥 시동을 꺼게 될 경우에 이 안에서 냄새도 날 수 있고 세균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애프터블로우 기능이 탑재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걱정을 좀 덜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는 tucson 가솔린의 주행 영상을 여러분께 전달 드릴 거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Mocri TV.